어? 네?
아니야, 나 바닥인데.
파크라이 이어서 하겠습니다. 처음이지, 처음. 저 노란색 표시로 가자.
아니, 저 차부터 가져가면 안 돼?
차가 어디 있는데?
아, 맵에 뜨잖아.
왜?
M 누르면, 확대를 하면은 내가 지금 저거, 뭐냐, 내비게이션.
어. 아, 사륜차 저거?
그래, 그러니까 저거 가지러 가자고.
어, 가져와, 너가.
여기서 가까워.
<laughs> 나 보이냐, 맵에?
맵에 너가,
아, 보인다. 가져와.
보는 거야? 너 저 짚라인 타고 가.
나 짚라인 타고 오니까 피 달았어.
<laughs>
어? 잠깐만.
왜?
지려. 나 보트 얻음.
아, 보트 나도 얻을 수 있어. 근데 차가 좋잖아. 그 지상에서 다니기에. 근데 야, 사륜차면은 이게,
존 시드의 구역.
어, 잠깐만.
다 덤벼라.
차가,
파트너가 너무 멀어져. 빨리 와, 임마.
야, 저봐. 차가 어디 있다는 거야, 지금?
차가 아니라 그거 사륜 오토바이 말하는 거 아니냐? 뭐야?
아니, 지금 여기 왔는데,
바다에 뭐가 있는데? 얘네 뭐 하는 거야?
없어.
나쁜 짓 하지, 너네.
여기 있나? 아, 기다려봐.
너네 뭐해?
같이. 같이 좀 갑시다. 차 짜증나네.
Yes.
돌아가려는데. 야, 무고한 민간인 죽이지 말래잖아.
I need help. I need help.
아, 차가 없어. 아, 여기 있다. 이거야?
No, no.
아, 씨. 아, 나 개 낚였네. 아,
달려, 달려.
차가 아니라 트레일러 그냥, 씨. 이건 따라가나?
방탄조끼 입었어.
어, 야, 파트너가 발각이 됐대. 아,
아, 이게 연발로 해놔야겠다.
아니, 차가 없어졌어.
어. 내가 이 구역을 먹었다. 어서와.
너 어디야?
노란색 있는 데로 오라니까.
아니, 길을 건넜네, 너?
응.
아니, 저기요.
내가 구하러 가주지.
야,
간다.
아니, 씨. 2.7km야. 아, 저기 오네.
내가 왔어.
아가, 아가.
괜찮나, 자네?
너 어떻게 타? 아, 저, 아, 예.
어서 타게나.
이거 그냥 올라줘.
가자고.
한약 제공은 뭐냐?
왠지 이걸 부셔야 할 것 같아.
저거 부시면 돼? 나와봐, 부시게. 안 부서지는데? 저거 뭐 폭탄 설치해야 되는 거 아니냐?
나 왜?
Listen up, kid. The valley is turning into a war zone. Cults taking people, goods,
나 너무
Yes.
equipment, whatever they want.
어, 뭐지?
Even people.
부심?
야, 레이저, 누가 너 레이저로 쐈는데?
John Seed is forcing them out of their homes and making them join the cult.
<laughs> 아니, 뭐 이렇게 생기셨어요?
If folks refuse, well, let's just say they ain't
<laughs>
너만 할까?
treated well.
야, 이거 운전이 왜 또 안 되냐?
Worst of it seems to be centered around Fall's End, so I'd head that way.
아, 시프트 눌러야 되는구나.
오른쪽에서 소리 나.
응. 야, 저거 근데 일단 이 섬부터 다 보는 게 낫지 않겠냐?
저건 뭐야?
여기 어디야 또? 차다, 차다.
Deputy, you've crossed into the Henbane.
야, 아니
어.
Don't trust anything you see.
이 섬에 있는 저 교단부터 다 싹 쓸고 가야지.
And sure as shit, don't believe a word that Faith says. Also, steer clear of those white flowers.
섬 다 clear 된 거야.
They seem harmless, but they will fuck your
아니야, 성소 하나 안 부셨어.
아, 이거 절로 가자, 노란색으로.
shit up. If you don't believe me, just wait until you come across some of those shambling junkies.
성소부터 부시고 가면 안 돼?
어디?
Cult calls them angels,
내가 지금 내비 찍어놓은데.
저기 뒤에 차 있는데?
but they'll tear through you like shit through a goose.
비행기도 있다. 우와.
어디?
뒤에. 어디가?
여기. 성소 하나 마저 부시.
그래, 가자.
아우 씨. 아,
아, 이거 한 번에 설정 못하나?
운전하는 거 대박이다.
기어, 패드, 마우스,
와우. 다 왔어. 여기부터 먹고.
민감도. 야, 그
어, 야, 아씨, 나 총알 다 썼어.
조준경 한 번에 키는 거 없냐?
뭔 소리야?
그 꾹 누르고 있어야 조준이 되는 거 말고.
그거 바꾸면 되잖아.
어디서 바꾸는지 알아?
옵션, 게임 플레이에서.
너 왜 이렇게 <clears throat> 오늘 똑똑해? 어, 여기 있다. 십자손 위치. 잘하고 있어?
다 부심.
얘 뭐야? 죽어.
어, 잘 됐다. 나 탄약 없었는데. 아,
나도 없는데?
나 먹었는데?
나도.
우와, 야!
어?
상자 뚫려. 아니네.
나 탄약 줘.
이거 애들 약탈 하면 이게 공, 개별이 아닌가 보네?
오.
개별이냐?
나 나옴.
개별인 거 아니야?
개별인가? 약탈, 여기 약탈.
오, 응급도구.
여기 약탈, 여기 약탈.
어디?
여기 다 했는데.
나 탄약 제공해봐, 나한테.
싫어. 이 새끼가.
똑똑한데, 오늘. 그래서 어디 가자고?
이제 너랑, 저기 사람, 얘 얘기했어?
너 어디? 아니?
After the shit went down, I heard Merle took his truck over to Silver Lake Trailer Park.
그런 사태가 발생한 머를이 트럭을 몰고 실버레이크 트레일러 공원으로 갔대.
Dude, please don't point that thing at me.
왜 이래?
너가 조준해서.
어,
야, 그럼 여기는 다, 아니다. 야, 수확 트럭을 가야 될 것 같아.
고, 고.
보여?
이거 뭐 나오는데?
뭐가?
파란색으로?
파란색이라니?
여기 뭐가 찍혀 있어.
아, 저, 흰색으로?
응.
그거 내가 찍은 거야.
응, 좋아, 좋아. 나는 저격총 갖고 싶어. 뭐야?
나도. 뭐야?
뭐야? 어? 사람 죽어 있음.
어디야? 문 열렸구나.
뭐지?
뭐야?
어, 야구 배트.
그거? 돌멩이 들었, 어?
읽기. 엄마 아빠한테 얘기하지 말아요. 아빠가 어떻게 그 미치광이 조셉 성부의 말을 들을 수 있는지 이해가 안 돼요. 무장한 에덴의 문교인들이 곳곳에 있네요. 엄마도 조심하고 제발 아빠가 정신 차리도록 도와주세요. 사랑해요.
니트로글리세린을 획득을 했어.
그거 폭탄 제조할 때 쓰는 거 아닌가?
여기 뭐 총알이 많은데? 근데 왜 획득이 안 되냐? 나 총알 많아서 그런가?
나도 획득 안 뜨는데?
이거 뭐야? 사람이야? 아빠야? 가자, 여기는 이제 정복 다 했어. 이 맵은 클리어 된 것 같아.
나 왜 총알이 없어?
아씨.
아, 있다.
그래, 여기, 찾았다, 찾았다, 찾았다.
뭔데? 뭔데, 뭔데?
오!
나도, 나도. 가자, 병지형.
아.
아,
오, 나무 다 부시네. 야, 근데 운전 어렵다. 야, 내가 아까 이거 찾으러 갔던 거야.
고.
그 다리를 건너야 되거든. 이제 가려면.
<laughs> 이거 수륙 양용이에요?
어?
수륙 양용이야?
아니, 다리를 건너야지, 이제.
여기?
어, 여기 건너야 돼.
오우 shit.
근데 여기서, 아니, 총알 좀 없다.
Farming farming. 민간인 같은데? 와, 난리네 여기.
인간이네.
여기 있는데 뭐?
어디? 어, 화살이네? 약탈, 권총탕약. 아유, 뭐 권총밖에 안 나와.
뒤에 뭐 와? 뭐야 뭐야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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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지나갔어.
가자. 아, 쉣.
자동운전도 있네.
음. 이 길이 아닌 것 같은데? 어, 맞네. 아, 운전 좀.
아, 쉣. 방금 사운드 뭐야?
야, 애들 총 쏘는 거 아니야? 아니면, 아, 이거 나무 다리라서 건너구나.
뭐야?
이거, 아이, 좀, 서봐.
왜?
애들 쏠게.
싸워 싸워? Come on, yo.
아, 총알 다 썼어. 오케이, 소총 탄약. 어, 야, 얘네 차도 탈 수 있네. 얘네 차.
얘네 차 타다.
그러자. 잠깐만, 잠깐만. 더 털고. 그, 님이 운전하실?
응?
님이 운전하실?
나 구경하고 있어.
운전 안 할 거야?
어.
아,
No, no, <laughs> 노래 나와, 노래 나와.
아, 노래, 라디오 못 끔?
껐다, 껐다.
어, 어떻게 껐어?
그, 라디오 켜기 끄기 있는데.
아, 진짜? 운전 좀 똑바로 해주세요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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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집들 다 털고 가면 안 되냐? 아, 얘네 이제 우리 공격 안 하겠네.
왜?
얘네 차잖아. 근데 너 지금 어디 가?
저기 노란색.
아, 노란색?
2km나 가야 한다고. 야, 근데 운전 시점이 좀 불편하다.
내가 할까? 어, 쟤네 우리 공격 안 해.
그 시점 변환 있나 좀 봐봐.
아씨, 아이씨, 아니?
이거 봄 아니야?
기다려봐. 없어, 그런 거.
그래? 근데 왜 저거 저렇게 아래 이제
뭐가? 근데 어디가?
노란색.
지나친 거 아니야?
어우, 쉣!
왜?
아, 미안.
아, 운전 왜 이렇게 못하냐?
운전 잘하는 거야, 이거.
야, 야, 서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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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봐.
자식들이 민간인을 말이야.
서봐.
오!
어우, 야.
자식. 뒤에 뭐 있다. 뒤에 온다. <gasps>
잠깐만. 나 지금 총알도 없어.
나도 없네? 얘 안 죽어.
화염방사기야?
얘 터지는 거 아니야, 막?
그럴 것 같은데, 뭔가.
조심해, 조심해. 다 태우네, 얘.
우와, 씨. 도라이야, 너? 얘 왜 이렇게 안 죽어?
그니까, 죽었다.
죽었다. 내가 죽임.
얘 불안한데?
아, 화염방사기. 끝, 끝.
나이스.
어이씨. 아, 민간인 죽었어?
제가 죽였나봐.
아, 화염방사기보단 근데 차 온다, 차 온다. 민간인, 뭐야, 너야?
이 총을 다른 걸 써야 되나? 왜 총알을 먹어도 안 차지?
다를 거야, 총이.
총이...
야, 근데 차는, 아, 얘네 차 타고 다녀야 돼.
와, 이거 뭐야? GT?
뭐?
이 차.
그거 타면은 이제 겁나 싸울걸, 계속?
조임새 2개.
어, 야, 그런 거 어떻게 봐? 내 아이템은 어떻게 봐?
나 먹었는데?
아, 인벤토리가 있구나. 강화제, 일지, 네. 특성? 오, 이런 게 있어. 뭐, 뭐냐. 총을 개조를 할 수가 있어?
그런 거 같은데? 야, 근데 총 떨어진 거 있냐?
이쪽, 모든 총?
없네.
없어. 가자.
기관총. 여기 하나 있다.
그거 내가 아까 버린 건데.
못 먹네.
아, 야, 총알 없어.
나도 없어.
아, 씨. 일단 그럼 화염방사기 일단 들어야겠다.
가득 참.
난 이거 타고 갈게.
아니, 그거 타면 발각 바로 된다니까?
아, 그래? 그런 게 있어?
그치, 이거 얘네 차잖아.
<laughs> 머리 너무 멋있는데?
그치? 나 간지나지 않냐?
응? 스컹크다.
아유, 진짜 차 시점이 힘들구나.
좀 불편하지?
어.
이게 뭐야?
에헤이. 죽일래? 아니다. 뭐야, <laughs> 씨. 뭐야?
터지는 소리가 났는데? 있냐?
아, 나 이거 괜히 갖고 왔나?
이거 왜 안 주워져?
오케이. 뭐가? 가자.
아, 같은 총이라 그런가 보다.
저기 집이 터졌네. 보고 갈래?
야, 발각 안 되는 거 아니라 그냥
차 안에 있어서 그런가? 아이씨, 아파. 어디야, 애들 어딨어? 아, 야.
<gasps>
존나 아파, 존나.
화염방사기 왔어. 화염방사기. 오우 쉣.
존나 아파.
얘 안 죽어.
오, 스코프 달렸어, 총에. 야, 나 큰일 난 듯.
왜?
피가 점점.
쟤 죽었다.
화염방사기 죽었지. 야, 불이 계속 번지네. 여기다 이거 터질 것 같은데?
총알이 없는데?
애들 어딨냐?
맨주먹. 맨주먹 임마, 맨주먹.
아, 민간인. 아, 민간인이네. 다 싸움?
그런 거 같아.
나 저격총 얻음.
어?
저 민간인이야, 민간인. 잠깐만, 여기 좀 파밍 좀 하고 가자.
뭐 없나?
보고 가야지.
근데 총알이 두 발밖에 안 남았어.
나도.
가기 전에 바꾸고 가야 될 것 같아.
3탄총 총이요. 총알.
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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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 붙었어, 불 붙었어. 어떡해?
어, 깜짝이야. 어, 깜짝이야.
씨,
너 피 범벅, 아.
나 좀 있으면 죽을 듯? 아, 야, 피가 찬다.
어, 그러네.
뇌간, 화살.
아, 8번이 수류탄 같은 거네.
아, 아, 애들 왔다.
특성을 찍어야 뭘 더, 오케이, 오케이.
애들 왔어, 애들 왔어.
알았어.
그냥 가네.
가는데?
교전 중이래, 지금. 은폐 되게 잘하시네. 뭐야, 애들 갔는데? 또 누구 왔나?
나 오래 못하겠다.
왜?
얘 뭐야 또? 오씨.
왜? 왜? 너 여기, 잠깐만, 여기, 적군 있다. 잡음.
너 뭐 총 나 어디서 났어?
응. 저씨, 얘기 좀 해봐. 어, 반갑습니다. 네, 쓰잘데기 없는 얘기. 야, 대박. 대박.
어.
<laughs> 여기 길을 이제 막아놓고. 는 얼추 찾을 거는 다 찾은 것 같다.
어, 쟨 여행 가는데?
그러니까. 갈까?
<laughs>
아, 야, 나 기관총을 쓰는 게 낫겠지?
총알이 없어, 근데.
어, 두 발밖에 없었어, 나. 근데 저 기관총도 이게 총이 다른가? 총알이 없냐?
그치?
아이씨, 큰일 났네, 이거.
총알이 너무 없는데? 인벤토리가 I로 열리긴 하는데 총알이 상점에서 뭐 사야 되나?
상점에서 살 수가 있어?
몰라. 무기.
강화제는 뭐야? 아, 속도 증가 막 이렇게.
근데 이거 다
또 누구 왔다. 아, 다른 사람이네.
유료템 같은데? 프레스티지 무기?
유료템이야, 거의 다.
어떡하지? 총알 없는데?
총알을 아껴야지.
59경.
If John wants to get you, he won't stop.
이게 59경이 이건가? 이 총인가? 아니고. 저 누구 오는데?
민간인 같은.
뭐야?
오, 뒤에 뭐야?
뭐야 저거? 저거 펫으로 이길 수 있나? 이겼어. 어, 도망가네? 아, 아이 너 불.
나?
아니야, 어.
아, 얘 살릴 수 있구나.
살려줘.
오케이, 오케이.
불쌍한데.
그만 일어나.
너 아니, <laughs> 야생동물한테 그럴 수도 있나. 우리도 그럴 수 있다는 거잖아.
그렇지.
가자. 아이씨. 어, 야, 애들 왔다.
얘네도 민간 아닌가? 아니다.
야, 아니야. 아, 총알 없어.
Find out where that came from!
어우, 씨.
<laughs> 삽으로 쳤냐?
빵맹이.
어, 산탄. 아, 탄약 30개. 야, 여기서 좀 잡고 애들 좀 기다렸다가 <laughs> 파밍해야 되는 거 아니냐? 아, 근데 이게 뭐 아이템을 사고 팔 수가 있다는데?
또 온다, 앞에.
어디 갔어?
상점을 가야 되는 거 아니야?
그러니까 상점이 따로 있나 봐.
어우, 쉣.
씨. 감사합니다. 아니, 아이씨.
투척용 단검.
차 좀 빼봐. 나 아래.
뭐가 자꾸 터져.
애들이 터트리는 거야, 쟤네가. 얘, 약탈했냐?
어, 다 했어.
씨, 내려놓을 때 집어 던지네.
얘는 왜 어슬렁거려? 어떻게든 하다 가져가려고, 씨. <laughs> 이 새끼. <laughs> 놀고 있네.
가자. 어떻게, 여기서 계속 파밍해?
아니, 가자.
아, 이 총알이, 잠깐만. 총알이 찼다 안 찼다 하냐? 40개 있다가. 화살, 단검, 58. 따스.
니 shotgun 꼈어?
응.
다 왔다. 야, 헬기도 있네.